스물네 살 예비신부 하루일상. 오늘은 청모하는 날이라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준비했어요.
오늘도 청모 다녀올게요. 네, 서로 청첩장 주고받기로 했어요. 안녕.
친한 언니랑 결혼식 시기가 비슷해서 청첩장을 같이 주고받았어요.
다 못 봤어. 이거 다 언니가 고른 거지?
꽃을 선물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집에 와서 얘랑이 반찬이랑 저녁을 준비했어요. 빨래하고 청소하고 밥하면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요.
처음이다, 잠깐.
일본에서 사온 간식들 먹고 있는데 너무 행복한 거 있죠?
어, 눈이 너무 땡땡 부었어. 몸이 안 좋아가지고.
스킨케어 하면서 마사지하면 스스로를 돌보는 느낌도 나고 하루의 피로가 싹 풀려서 제 소확행 중 하나예요. 요즘 신부 관리템 찾고 있는데 좋은 제품 발견하면 소개해드릴게요.